이무영 선생은 이 농민문학의 선구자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. 이제 농민문학, 뭐 농민소설가들 하면은 이광수라든지 이기영이라든지 뭐 심훈이라든지 있는데, 뭐 그런 분들 대단히 훌륭합니다만은 이무영 선생은 아주 순수한 작가예요. 무슨 뭐 계몽의식이라든지 뭐 이념이라든지 그런 게 전혀 없이 순수한 농민의 상을 그린 분이다. 이런 면에서 농민문학의 선구자라고 일컬어지죠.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이무영 선생을 연구해서 학위도 받았고, 또 이무영 논이라고 하는 뭐 그런 강의도 했고 뭐 그랬습니다. 여기에는 작품들이 이무영 전집을 비롯해서 단행본들 뭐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기 있는 그 테라코타도 이무영 선생이신데, 이 단국대학의 이규형 교수에게 부탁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. 근데 이무영 선생의 작품은 뭐 많이 있지만은 그 제1과 제1장이라는 작품을 칩니다. 제1과 제1장은 그 뒤에 이제 흙의 노예라는 작품으로 이제 연작이 됐습니다만은, 우선 그 서울에서 기자 생활을 하다가 그리고 이제 시골로 내려가 가지고 농민이 되는데, 제1과 제1장이라는 게 뭐냐면은 제1과 제1장부터 다시 시작해서 농민이 된다는 겁니다. 그런 작품을 비롯해서 이무영의 많은 작품들, 그리고 여기 저쪽에 그 이제 자료실이 있습니다만은 거기엔 이무영의 뭐 사진들, 그리고 이무영의 그 작품들, 집에 수록되지 않은 것, 복사한 것들, 그리고 이제 그 저서들 뭐 그런 것들을 지금 소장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무영은 이제 여기는 아닙니다만은 1년에 그 한 번씩 이무영 문학제라고 해서 음성에서 개최가 되고 이무영 문학상을 시상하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뭐 제1회 <laughs> 문학상 수상자입니다. 근데 이제 이무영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아주 순수한 작가로서 그리고 계속해서 작품을 썼었는데, 이무영 여기 이제 유승규라든지 박경수라든지 구혜영이라든지 이런 훌륭한 분들을 많이 배출을 했던 그런 작가이기도 합니다. 네.